안녕하세요. 여성을 위한 여성 변호사 안귀옥입니다. 부부 갈등으로 상담을 오는 분들을 보면 우리 부부는 성격이 달라도 너무 다르다고 하는 분들을 많이 봅니다. 오늘은 이렇게 부부가 다른 성격으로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시고 시청하시면 더 즐거우실 거예요. 그런데 부부의 다른 성격 때문에 고민하시는 많은 분들이 연애할 때는 상대방의 나와 다른 성격이 무척 매력적으로 보였다고 합니다. 그의 나와 다른 성격이 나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준다는 느낌이 들었고 왠지 그와 함께 살면 내가 온전한 사람이 될 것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결혼을 결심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막상 결혼을 하고 나서 보니 그렇게 매력적으로 보였던 그의 성격이 어느 날부터인가 견디기가 힘들 정도로 꼴보기 싫어지기 시작했고 하루하루가 그 다른 성격을 견뎌내는 것이 나중에는 숨이 막혀서 죽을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고 합니다. 식습관에서부터 사사로워 보이는 모든 행동이 내게는 당연한 것인데 상대방은 그게 좋지 않게 보인다고 지적질을 한다고 합니다. 내가 상대방과 다른 성격 때문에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다면 상대방은 어떨까요? 나만 상대방이 좋지 않게 보이는 것이 아니지요. 나의 행동도 상대방에게는 이해할 수 없는 것이 많지요. 서로 다른 환경, 다른 부모 밑에서 30년 이상을 생활했으니 다른 것은 당연하니 대화를 해서 풀어가면 되겠지라고 생각은 하지만 막상 그 대화가 잘 안 되는 것이 문제라는 것이지요. 성격 차이가 크다 보니 대화를 시도하는 것조차도 쉽지가 않지요. 사실 대화만 잘 할 수 있다면 어떤 어려움이라도 풀어나갈 수 있을 텐데 말입니다. 연애 시절에 이미 그의 다른 성격을 알았기에 결혼을 했기 때문에 그와 함께 살면 더 잘 풀어갈 줄 알았는데 결혼 후에는 함께하는 시간이 더 늘어났는데도 성격의 차이를 좁혀나가기 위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시간이나 여유가 더 없다고도 합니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보자는 노력을 하는 것도 신혼 초에는 가능했지만 아이까지 생기고 나서는 상대방의 모습을 들여다볼 여유는 더 없어지고 나의 억울함과 힘들다는 생각이 점점 더 쌓이게 된다는 것이지요. 더욱이 쌓여진 억울함을 풀지 못한 채로 하루하루 더 쌓아가다 보니 억울함의 부피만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그 경도도 단단해져서 상대방이 무슨 이야기를 해도 그 말이 내 안으로 들어오기는커녕 튕겨져 나가는 바람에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는 지경에까지 이르고 만다는 것이지요. 이럴 때 상담 전문가들을 우선 내 억울함과 힘든 마음이 어디서 왔는지에 대한 객관적인 판단을 해보라는 조언을 합니다. 상대방에게서만 이유와 행동의 원인을 찾으려고 하면 문제 해결 실마리를 찾을 수가 없다는 것이지요. 나의 상태를 먼저 객관적으로 들여다본 다음에 상대방과 나의 모습을 냉정하게 들어도 보라고 합니다. 세상에 어떤 사람도 비슷할 수는 있어도 똑같은 수는 없는 것처럼 평생을 함께 지내기로 한 부부가 지속적인 갈등의 폭을 줄이지 못한다는 것은 나만 괴로운 것이 아니라 상대방도 괴롭고 이러한 부모를 바라보는 자녀들도 양쪽의 눈치를 보느라고 늘 긴장 상태에서 행복하기가 어렵다는 것이지요. 나와 상대방의 성격 차이를 알고 관계 개선을 해나가는 것은 어쩌면 두 부부가 한 인격체로 거듭나는 과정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